다, 이게 다요? 여기 다신가?
자, 하나, 둘, 셋. 하면
자, 이쪽 보시고 자, 갑니다.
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
해미읍성 사랑해요. 사랑해요.
한 번 더 갑니다.
신명풍무악 화이팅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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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둘, 셋.
어떻게 하면 풀쭉 뛸까요?
자, 해미읍성 하면 화이팅 처음에.
편하신 대로.
자, 한번 더 해미읍성. 화이팅! 한 번 더 해미읍성. 화이팅! 해미읍성. 화이팅! 사랑해요. 자, 해미읍성. 안 사랑하는 것 같아. <laughs> 해미읍성.
사랑해요.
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수고했어요.